이번 뉴욕 필름 페스티벌에서 첫 선을 보인 아이리시맨 명장 마틴 스콜세지 감독이 테스팅에서부터 공을 들였다고 합니다 이미 수많은 작품들로부터 마틴 스콜세지 감독은 작품을 인정받고 있습니다 마틴 스콜세지 감독은 마피아에 대한 전체적인 내용이 아닌 프랭크 실험이란 인물이 2차 대전을 겪고 나서 마피아라는 직업을 선택해 어떻게 이야기를 이끌어가는지에 대해 더욱 포커스를 맞춰 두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로버트 디으로가 스크린에 없는 장면이 우주해지지 않기 위해 세계적인 배우 알파치노와 한동안 작품을 하진 않았지만 조연으로서는 전혀 부족한 명은 조페씨까지 지미고파와 러셀 부팔리노 역을 배정하여 영화의 외적인 부분까지 더욱 단단하게 만들어두었습니다. 조페씨 배우는 혹시 기억하시나요? 이분입니다. 사실상 자본이 많았던 넷플릭스가 영화에 직접적 관여를 두지 않고 감독의 역량에 의지하고 자율성을 주었지만 그 바람에 더욱 많은 질라진 영화들 또한 쏟아져 나왔습니다. 그러면서 이번 넷플릭스가 칼을 뽑아 들고 제작에 들어간 영화의 선봉이 바로 아이리시맨입니다. 아이리시맨의 전체적인 내용은 2차 대전의 참전에서 수많은 전쟁 기술을 배우고 돌아온 프랭크 시런이라는 인물이 그 기술로 마피아에 취직해서 성공하게 되는 이야기를 그리고 있습니다. 이미 뉴욕 필름 페스티벌에서도 엄청난 호평으로 인해 그간 넷플릭스가 쌓아왔던 드라마보다 못한 영화라는 오명을 씻어낼 수 있는 최고의 작품이라고 찬사를 받았다고 합니다. 마틴 스콜세지 감독과 넷플릭스가 만들어낸 2019년도 갱스터 무비 로보트 딘으로 알파치노 조페시 주연의 영화 아이리시맨 이었습니다. You know, I don't, uh, I don't care whether you did it or not. That makes no difference to me. Yeah, I know. I'm here to defend you, right? Right. What do you want to know? You want to know if I did it or not? <laughs>